안녕하세요. 뜸뜸이님 1등. 오늘 내가 크리스마스 선물 1등 준비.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 오늘 1등. 왜 10,000원짜리 하나에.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 메리 크리스마스 등 2등 능금하기님 1등 선물 준비. 아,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딱 내고 딱. 안녕하세요. 뜸뜸하네. 왜 이렇게 뜸뜸하게 와요 근데? 예, 잘 갔다 왔어요. 여기 더 추워. 한국에 오니까 너무 추워요. 아유, 오늘 너무 추워서 마트에서 집에 가서 하려고 그랬는데. 김지전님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케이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이민정님. 예. 1등 선물 뜸뜸이님. 내일도 1등 탁 하면 크리스마스 선물을 딱 준비해놨어. 이거 오늘 내일 금요일날 왔어요. 금요일날. 우리 마트도 쉬고 딱 그냥 살이 포동포동 쪘잖아. 잘 먹어가지고. 예. 왜 병원에 갔어요? 이민정님은? 왜요? 병원에 왜 갔다 왔을까? 지키님도 왔어? 오면 인사 좀 해라. 그 건우 엄마, 지우 엄마 오셨수? 왔으면 인사를 해야지. 자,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1등 선물 이 지킴이 왔구나. 잘 먹어가지고 피부가 탱탱해졌잖아. 먹고 놀아가지고. 아, 근데 필리핀은 더워. 김재호님 안녕하세요. 날씨가 더워서. 아이고, 곱창김 있어요. 김재호님. 곱창김 있어요. 그 곱창김을 가져올게 미리. 그러면 준비하는 동안에 김을 또 김! 곱창김 이렇게 안 나왔어요.
아, 또 까먹으니까 갖다 놔야 돼. 응. 아이, 괜찮아. 추울 때는 가니까 너무 좋아. 곱창김 준비 김재호님. 우리 저기 뭐야. 자, 왔다가 다 그냥 간 건 뭐야 또 두 명은. 자, 1등 선물 뜸뜸이님 축하 축하. 부인 뜸뜸이 선물. 자, 근데 말이야, 사실은 오늘 좀 미안한 게 하나 뭐냐면 금요일날 왔어. 그래가지고 토요일 일요일날 이틀 장사했어요. 금요일날 하고 3일째 장사했는데 내가 저 뭐야 신상품을 이거 저기 뜸뜸이님 드려요 하나 선물. 근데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또 줘야 돼. 무슨 선물을 줄 건지는 이야기 안 해. 오늘 오신 분들 부인 크리스마스 선물 다 좋아해. 공짜는 그래. 저 뭐야 너무 공짜 좋아하면 근데 머리 까져, 머리 빠져요. 자, 이거 뭔데? 이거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 10,000원짜리야 이게 하나에. 저번에 저 누구야 복돌이님이 받았던 거잖아. 근데 이렇게 애들이 만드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쁘게 만들어서 집에다 붙여놓는 거야. 저번에 복돌이님 드렸더니 잘 만들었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애들이 필요한 건데 애 없으면은 조카하고 놀던지 손자하고 놀던지. 자, 근데 8명밖에 안 되네 또. 이게 쉬었다며 이런다니까. 아, 방송은 쉬면 안 돼. 자, 어쨌든 그래도 뭐 5명이더라도 해야지. 근데 오늘 좀 미안한 게 오늘은 신상품이 별로 없어. 자러 갈 사람 미리 가. 아, 애기들 잘 됐네. 애들 데리고 이거 만드세요. 근데 물감이 조금 굳었을 때는 뜨거운 물을 살짝 부라 그러더라고. 복돌이님한테 물어보세요. 복돌이님 안 왔네 오늘. 자, 오늘은 신상품 많지 않은데 이제 날이 추운데 그래도 오늘 대신에 내가 폭탄 세일을, 뭐야, 전 4명이야? 여기 7명이요. 오늘 신상품을 좀, 아니야, 신상품 많이 없는 대신에 내가 오늘 파격적인 가격으로 신상품이 없을 때는 싸게 많이 팔면 돼. 그죠? 아, 복돌님 오셨다. 복돌님 저번에 이거 받았잖아 한번. 예? 뭐가 굳었다고? 물감이? 예? 복돌님 만들었다며 이거. 저번에 받아가 1등 선물 오늘 뜸뜸이님 드릴 거야. 나는 8명 보여. 자, 8명 보여. 자, 오늘 그러면 내가 오늘 대신에 이제 신상품이, 아, 물감이 좀 굳어서 뜨선물 부으면 되잖아. 공짜인데 뭐.
저번에 그 저 누구야? 나한테 보냈는데 저 누구지? 오늘 안 오셨나? 보일랑말랑님이 이거 3,000원에 사가지고 10명 보여요? 금방 늘었네. 이거 사가지고 이거 마스크 이거 진짜 좋아요. 자, 얼른 가자. 1번. 자, 오늘은 내가 파격적으로 손님이 많지 않은 대신에 좀 싸게 팍팍 날려줘야지 또. 자, 오늘 1번 뭐를 할까요? 자, 누구나 필요한 물건 신상품. 자, 이거 아이 뭐 인원은 그렇지 뭐 많다고 좋은 게 아니야. 뭐 어차피 에휴 뭐 이거 해가지고 돈 벌겠어. 그냥 또 만나는 재미지. 자, 요게 뭐냐? 친환경 아크릴 수세미. 세제 없이 닦는 거 이거 다 알죠? 이거 친환경 아크릴 수세미 한 얼마야? 1,000원 넘죠? 요걸로 설거지 하면은 사실 설거지하면 트리오 필요 없어. 뭐야? 알아서 괜찮아요, 이민정님. 어차피 지난주에 방송 안 해서 한꺼번에 해요. 요번엔 그냥 킵해가지고. 예, 알았습니다. 한 5명 안 했어요, 이번에는 입금을. 근데 괜찮아요. 그냥 같이 하면 됩니다. 그대로 박스는 싸놨어요. 자, 1번 오늘 요거 친환경 수세미 동네에 살려면 한 1, 2,000원 줘야 되잖아요. 2,000원은 줘야 될 거예요. 싼 데 가면 화면이 구리다고? 보일랑말랑 모셨네. 안녕. 아니요, 화면 좋아. 지금 나 좋은 폰으로 하는 건데 갤럭시 22 울트라 130만원 주고 산 걸로 지금 켰는데요. 다운될까봐. 세제 안 넣어도 돼. 뭐가 끊겨요? 화면 좋아. 난 잘 보이는데 왜 그러지? 자, 폴더는 안 좋아. 갤럭시 울트라 22예요. 자, 1번 4장에 3,000원. 야, 화면이 얼룩거려? 나는 잘 나오는데. 지키미님도 잘 안 보여? 자, 4장에 3,000원. 자, 1번. 뭐야, 200만원이 넘는 카메라도 있어? 아, 저거구나. 이렇게 접는 거. 화질 이상해요? 왜 그러지? 가만히 있어. 앞에 뭐 묻었나? 잠깐만요. 어이, 닦았는데? 자, 잘 봐요? 잘 봐요? 뭐야? 무슨 한국말이 그래. 잘 보여요. 자, 잠깐. 예. 됐다. 다 그래요? 나만 그래. 인터넷이 안 좋나? 자, 왜 그래?
크리스마스라 그러나? 그러면 자세히는 우리가 소리는 잘 들려? 그냥 대충 소리를 잘 들으면서. 자, 수세미 빨리 주문해. 자, 이거는 어디 가서 1,000원 이하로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건 놔두면요 상하지도 않고. 오늘 신상품 친환경 아크릴 수세미. 자, 4장에 3,000원. 자, 4장에 3,000원 필요하신 분. 이게 이 수세미가 되게 좋은 게 이제 세제 없이도 그냥 닦아도 닦긴 닦여. 끊겨요? 소리도 끊겨 나와? 어? 나갔다 들어오니 좀 나? 다 끊겨요? 그러면 내 인터넷 문제인가? 내가 저 인터넷이 안 좋은가? 나왔다면 들어봐요. 그 밴드가 좀 가끔 후질 때가 많아. 밴드가 좀, 예, 인터넷이 안 좋을 때도 많아. 밴드가. 화면이 멈춰요? 그러면 우리 집 문제네. 자, 그러면 방송을 한번 껐다 다시 켤까요, 내가? 예? 내가 껐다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지 뭐. 다시 들어오세요. 괜찮죠? 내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방송 껐다가. 예. 내가 방송을 다시 세팅해 들어올게요. 네, 내가 나갔다 들어올게요.